오죽하면 3살 버릇 80까지 간다, 그러하는 말이 있겠습니까? 한 사람이 자신이 살아오던 그런 삶의 패턴을 바꾸거나 또는 그 삶을 완전히 새롭게 고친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 인생에 아주 극단적인 고비가 주어지지 않고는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을 가진 사람을 보면요, 그 사람들은 놀라운 변화를 갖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 초기에 이기풍이라는 평양의 깡패가 있었습니다. 이 이기풍 깡패 이기풍은 참 그 평양의 외국인들이 와갖고는 이상한 종교를 전파한다는 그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갖고는 날마다 그것이 너무 못마땅해서 그 선교사들이 사는 그 동네를 찾아가서 그 집 문을 부수고 돌멩이를 던지기 시작했어요. 심지어는 이 평양 장터에서 말을 타고 오는 그 사무엘 마페 선교사를 그걸 돌을 던져서 이 턱뼈가 부러질 정도로 그렇게 해서 몇 날간 입원시킬 정도의 그런 상처를 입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못된 짓만 일삼던 이 이기풍, 깡패 이기풍이가 어느 날 이 마페 선교사 집에 불 질르러 들어갔다가 거기서 사람 인기척에 놀라서 도망가다가 잘못해서 자기가 도리어 다치고 말았어요. 그래서 온 몸이 다쳐갖고 끙끙 앓고 있는 것을 그것을 지나가던 마페 선교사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이기풍을 자기가 이제까지 해코지 당한 거 아니에요? 돌로 맞아서 자기가 입원까지 한 그렇게 만든 장본인이 이 이기풍, 깡패 이기풍인데, 그 사람이 쓰러져 있는 걸 보고는 오히려 선교사님은 그를 잘 모시고 가서 병원에서 입원시키고 그를 잘 돌봐줬습니다. 그리고 정말 지극정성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그를 그 병원에서 잘 대해주고 품어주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에 이 이기풍 씨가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저렇게 나 같은 사람을 저렇게 용서하고 사랑해 줄 수 있다면 저 사람이 믿는 저것을, 저 예수라는 것을 나도 믿어야겠다 생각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가 열심히 교회 신앙인으로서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 이 이기풍 씨는 평양신학교에 신학을 하게 되고 우리나라 최초의 목사 7명이 배출됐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최초로 제주도의 선교사로 또 파송을 받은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에 호남 지방에서 정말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평생 그 지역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일제 강점기 때에 신사참배에 반대해서 그냥 그 얼마나 많은 그 모진 고문을 당했는지, 고문을 받다가 보석으로 풀려났는데, 보석 풀려나서 여수 돌산 앞에 있는 우학교회에 거기에 잠시 머물렀는데 거기에서 순교하고 말았어요. 예. 여러분, 깡패에서 목사로, 목사에서 순교자로, 이 이기풍 목사님의 삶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그 인생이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그런 삶을 살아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러한 놀라운 인생, 변화된 인생을 살아간 사람을 오늘 우리 성경에도 보여주고 있죠. 누굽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바로 사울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사울은 아나니아의 안수로 말미암아 성령 받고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종으로 하나님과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헌신한 그런 위대한 종이 되었습니다. 오늘 20절 말씀해 보세요. 이 사울이 변화된 후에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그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얼마 전까지 분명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던 그런 사울이 이제는 완전히 180도로 바뀌게 된 거예요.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에게 베풀어 주신 감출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한 은혜, 그것을 어떻게 해요? 어디든지 가서 전하고 싶어서 담대하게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마다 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렇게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직도 내 삶에 변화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간구할 수 있기를 바라요. 하나님, 내 삶에 오셔서 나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세요. 내 삶에 아직도 끊어내지 못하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님 앞에 정말 부끄러운 그런 행동들이 나에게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고쳐주세요. 우리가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면 그 모든 것 주님께서 이런 이기풍, 깡패 이기풍도 변화시킨 주님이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원수되었던 사울과 같은 인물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예전에 담배를 끊지 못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하던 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어느 날 저에게 막 달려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서 달려왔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목사님! 그래서 예! 그랬더니 저 담배 끊었어요. 그래서 아이고 조용하라고, 조용하라고. 뭘 그게 자랑이라고.
저 담배 끊었어요 하면서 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 끊었어요? 그 임박이었는데, 그거 임박힌 사람 그거 끊기 어렵다는데 어떻게 끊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집사가 됐잖아요. 그래서 집사가 됐는데 담배 피고 다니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하나님, 내가 이제 집사 됐는데 담배는 좀 끊게 해주세요 하면서 간절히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간절히 하고 잠을 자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담배가 땡겨서 탁 하나 한 대를 꺼내갖고 폈는데, 아유, 그걸 피는 순간에 그냥 입맛이 확 써지고 막 너무너무 그것이 불쾌한 그런 기분이 들더래요. 그래서 내가 몸이 안 좋아졌나, 담배가 잘 안 받네, 그렇게 생각하고는 아침밥을 또 먹었대요. 또 아침밥을 잘 먹고 나서 식후의 연초는 뭐 불로장생이라 뭐 이러면서 엉뚱한 소리예요. 식후의 연초는 암병 걸리는 그 지름길이에요. 근데 이 담배 피는 사람들은 그걸 또 불로장생이래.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담배를 한 대 꺼내서 딱 폈더니 이제는 막 속이 뒤집어지면서 구역질이 나고 막 견딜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자기는 담배를 필 수가 없게 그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누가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누가 그 사람에게 손을 대주신 거예요? 우리 주님이 손대 주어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손대 주시면은 이렇게 어떤 것이라도 다 바뀌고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사울이 다메섹에 있을 때 다메섹의 회당에 약 30개 정도, 다메섹에는 회당이 30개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각 회당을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열심히 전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울의 그런 모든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서 하나하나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의 선교 전략이 무엇인지 아세요? 그런 사도행전 1장 8절에 나오고 있어요. 거기 보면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 모든 복음이 확산되는 그 과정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선교 전략이에요. 이 예수님의 선교 전략대로 이 사울이 가장 먼저 행한 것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런 회당에서 또 자기와 그 친족인 그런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먼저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와 성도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세상의 지식을 따라 행하는 것이 어떤 때는 더 지혜로워 보이고 그것이 옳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런 세상적인 것을 따라서 세상의 지식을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울이 다메섹에서 전도할 때 보여준 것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경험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적인 방법으로 사울이 다메섹에서 전도를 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사울이 전한 복음을 듣는 자마다 다 그냥 이게 엄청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이 너무 놀랐습니다. 이들이 놀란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먼저 뭐냐면 그가 복음을 성령의 능력으로 전했기 때문에 그가 놀랐습니다. 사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가 안수할 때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그는 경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철저히 성령의 능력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사실을 전했고, 또 예수께서 바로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대하고 기대하던 바로 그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특히 오늘 22절 말씀에 보면요, 힘을 더 얻어 증언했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기에 사용된 그 단어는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영적인 힘을 공급받을 때 사용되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뭐냐, 이 사울이 지금 이 복음을 더 힘을 더하여 증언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힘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정말 믿음을 가지고 언제라도 담대하게 그 모든 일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이 나에게 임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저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에게 그냥 일만 시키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도 더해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과감히 도전할 때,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도전해 나갈 때 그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감당하기 어려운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 발걸음 위에 믿음으로 도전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대한 일을 우리가 감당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유대인들이 두 번째로 놀랬던 것은 사울이 엄청나게 변했기 때문에 놀랐어요. 이 다메섹의 유대인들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그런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서 대제사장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그 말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사울은 분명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말을 하는 자들, 그 말을 그때 그것 때문에 성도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한 그런 사람이에요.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 하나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얘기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어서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잡아서 죽였어요. 그러던 사람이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정반대로 자신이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정반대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메섹의 유대인들이 그것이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완전히 180도 변화된 모습을 지금 이 사울에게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지 않아요? 완전히 180도 변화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 만난 사울은 완전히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놀랄 정도로 다 그는 변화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어떻게 하면 변화될 수 있을까요? 우리들도 맞아요. 예수님을 영적으로 깊이 있게 만나게 되면 우리의 삶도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내 삶에 온전히 모셔드리고 그분과 함께 깊은 교제도 나누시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한번 하루하루 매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완전히 달라지고 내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놀라게 될 거예요. 저 사람의 저 변화가 무엇 때문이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 저 사람이 저렇게 변화됐구나. 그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울의 변화는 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어떠한 대책을 내놨는데 무슨 대책을 내놨어요? 그것이 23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내놓은 대책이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에요. 사울을 죽이는 것이 그들의 대책이었습니다. 이 사울은 사실 이 다메섹에 올 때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 이 지금 다메섹에 온 사람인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거꾸로 자기가 예수를 전하면서 오히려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자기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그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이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이 공모했는데 이 공모라는 것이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죽이고자 그냥 의견을 나눈 것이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정말 그들이 그것을 자기의 손이 아닌 공권력을 통해서 이 사울을 잡아서 죽이려고 철저하게 모의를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2절 33절 말씀을 보면 거기에 보면 아레다 왕의 방백들이 사울을 잡으려고 성문을 지키고 있었다 하는 얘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아레다 왕의 방백, 그러니까 왕의 군사들이 지금 이 다메섹의 성문을 지키면서 사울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공권력이 지금 동원돼서 그렇게 지금 그러한 사울을 잡기 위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공부했을 때 그것이 그냥 자기들이 그냥 말만 하고 그냥 그런 의기투합하고 그런 생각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철저하게 이렇게 아주 세밀하게 모든 것을 계획하고 그 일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악한 자들은요, 우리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온갖 계략을 세워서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이 철저하게 얼마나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아주 세부적인 항목까지도 그렇게 세밀하게 계획해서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지 않으면 그걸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우리를 잡아삼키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키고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세밀하게 아주 철저하게 계획해서 우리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거기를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오늘도 우리들을 향해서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믿음의 사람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쓰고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벗어나는 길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밖에 없어요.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깨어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또 피할 길도 열어주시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우리가 매 순간순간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24절 말씀 보세요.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공모가 진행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사울에게 알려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에요. 우연이라고 자꾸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이 진행되는 모든 일들을 이것에 대한 방비를 하고 대책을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울에게 그것을 알려지도록, 그러한 계획이 알려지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후반부에 가면은 이 바울, 이름이 바뀌었죠. 사울이 바울이 됐는데 이 바울이 예루살렘 옥에 갇힌 적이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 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때에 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자지도 않겠다, 그렇게 결단한 40여 명이나 되는 결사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계획을 세웠는데 어떤 계획을 세웠어요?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바울에게 그 죄를 묻기 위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이 사람을 공회로 부를 테니까 공회로 불려올 때에 덮쳐서 그를 죽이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계획을 누가 가서 바울에게 알려줬습니까? 그리고 천부장에게 알려줬습니까? 그 조카, 생질 조카가 그 일을 알려줬어요. 그러나 사실 그 모든 것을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조카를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금 벌어지는 그를 죽이고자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을, 악한 자들의 계획을 그들에게 깨달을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계획하시고 또 섭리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의 삶에는 우연이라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 우연히 뭔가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큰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하나하나 모든 것이 진행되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모든 만남도 다 동일합니다. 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도록, 이 자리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도록 모든 것을 필연적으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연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내 이웃을 통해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형제 자매들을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영적으로 민감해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온전히 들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세상의 모든 계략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런 풍성한 삶을 우리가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인생이 온전한 길로 갈 수가 없어요. 인도 봄베이시에서 사역 중인 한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미국 선교사인데 이분이 인도에 처음 그냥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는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인도로 갔어요. 갔더니 인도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그 인도 그 더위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더운 데서 살아보지 않았고 거기다가 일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그것을 또 그냥 내가 또 하나님 앞에 내가 결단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여기서 그런 것 쉬엄쉬엄 해서 되겠냐? 열심히 해야지. 그런 각오를 하고 막 열심히 그 일을 하다가 세 번, 네 번 졸도를 하고 결국에는 건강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건강이 너무 안 좋아서 휴가를 받아갖고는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됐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가다가 보니까 자기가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이 모든 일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드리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결단하고 왔는데 그냥 지금 돌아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안 돼. 내가 여기서 그냥 가서 포기하면 안 되지. 그리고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갖고는 다시 이제까지 하던 일을 다시 맡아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선교사님의 삶의 변화가 아무것도 변화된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그의 건강은 점점 더 나빠지고 이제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완전히 극도로 지친 그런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상태가 되자 이 선교사님이 아주 우울감에 빠져갖고는 나는 이제 완전 폐인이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내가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왔지만 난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영광을 돌리겠다고 열매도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 돌리겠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런 생각에 아주 빠져갖고는 아주 절망스러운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사건이 선교사님에게 일어났어요. 그게 뭐냐면 어느 날 집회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내가 너를 불렀는데 너는 복종할 마음의 자세를 갖고 있느냐, 그렇게 묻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내가 너를 불렀다, 너는 내 말에 복종할 자세를 갖고 있느냐, 그렇게 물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예, 주님, 얼마든지 하나 주님이 말씀하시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막 우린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선교사님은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주님, 저는 이제 틀렸어요. 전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자 하나님이 또 다시 말씀하시는데, 만일 내가 고민하는 바를 내게 맡겨버린다면 나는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때 선교사님이 정신이 번쩍 나더래요. 아니, 내가 지금까지 주님의 일을 한다고 그렇게 하면서 정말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수많은 문제들을 하나도 하나님 앞에 맡긴 적이 없는 거예요. 자기 힘과 자기 열심으로 그냥 열심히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뭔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애를 썼지, 하나님 앞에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힘으로 했던, 이제까지 해온 것을 거기서 깨닫게 된 겁니다. 그걸 깨닫고는 주님 다시 그때 지체 없이 그냥 이 선교사님이 주님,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주님께 다 맡기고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그렇게 몸이 다 쇠약해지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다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도저히 회생할 것 같지 않던 그 선교사님의 그 몸에 갑자기 힘이, 마음이 그냥 편해지면서 몸에 힘이 새로 생기기 시작하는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 선교사님이요, 완전히 달라진 생활을 했어요. 정신적으로도 매일 매순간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살게 되었고, 육체적으로도 아무리 일을 해도 지칠 줄 모르는 그런 사람이 됐대요. 그래서 65세 은퇴인데 은퇴하는 그 순간까지 정말 열심히 그렇게 하나님 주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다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 어려움을 우리가 당하게 될 때에 또한 주님 앞에 그것을 아뢰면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분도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도 하나님은 더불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다 주님께 맡기고 담대한 믿음으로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변화받은 이 사울에게는 이러한 담대한 모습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어요. 자신의 모든 것을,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까지도 이제는 다 주님 앞에 맡겨버렸기 때문에 이 사울은 두려울 것이 없고 무서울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 해도 흔들림 없이 그는 주어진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담대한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처럼 주님 안에서 철저히 변화되어서 모든 것을 다 맡기고 살아가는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하고 매일매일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에 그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의 삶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될 때 피할 길도 열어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는 큰 놀라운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세요. 오늘 말씀에서도 공권력까지 동원해서 성문을 지키며 사울을 죽이려 하는 이 사면초가의 상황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지혜 주셔서 사울을 그 밤에 바구니에 담아서 성벽에서 달아내리게 하셨습니다. 피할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사람들에게 지혜 주셔서 그 피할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의 그 공모를 아무것도 아닌 헛된 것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세상의 지혜는 헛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므로 늘 주님을 의지하고 철저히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변화된 사울처럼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담대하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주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